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네, 오늘 중고차 시장 개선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간담회에 함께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임재성 임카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저기 저 임재, 임재성 씨도 근데 영상에 올라온 거 제가 봤습니다. 아, 네. 재밌게. 음. 드디어 올 것이 왔다 이래가지고. <laughs> 전화가 왔다 이 말이지. 예, 네, 네, 네. 재밌었어요. 음.
사이트 자체를 없앨 수는 없고요.
없앨 수는 없고,
네, 하지만 광고를 하지 않으면 중고차나 중고차 매물 등을
어, 광고 안 하더라도 사이트에 올라가 있으면 검색은 되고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검색을 했을 때 거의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 가지고 안 되죠. 그 정도로 안 되고, 그 해당 포털에 등재를 못하게 해야지, 범죄 행위인데.
네. 노출을 막아놓으면은 그냥 거의 그 사이트 자체가
상위 노출만 막는 게 아니라 노출 자체를 막아야죠.
사이트 자체가 거의 노출되지 않습니다.
차단해야지. 아니, 거의 가지고 안 되고, 법률적으로, 어, 당연하게 막아야죠.
네. 네, <laughs> 아예, 아예 노출되지 않도록 고쳐야겠습니다. 예.
저희가 저희가 그 체크업을 자주 하거든요, 지사님.
음.
근데 지금 보시면 중고차를 검색하면 검색창에 보시면 이게 다 백 퍼센트 허위 매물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게, 이거는 우리가 요청하지 않았던 사이트들이겠죠.
네.
이게 수없이 많을 테니까.
근데 저기 지사님 이름을 바꿔서요 똑같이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했어요.
예.
예, 이제 그게
우리 임카닷컴도 하실 말씀이 미리 다 준비하신 것 같은데 한 말씀 하십시오.
아니 저는 뭐 저는 실무에 있다 보니까 차라리오가 차라리님 말씀한 게 다 맞고요.
예.
저는 저 교수님이 말씀하신 게 약간 틀리다 생각하는데 뭐 사업자가 육십 퍼센트, 뭐 개인 거래가 사십 퍼센트다. 현실적으로는 그게 아니고요. 그리고 허위 딜러들이 지금, 어, 허위 광고를 해가지고 손님을 끌어들인 다음에 계약서를 쓰는 거는 알선 행위를 많이 하거든요. 알선 행위를 많이 하는데 거기에는 사원증이 갖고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 친구가 대부분 계약서를 쓰고요. 어, 플레이 자체는 허위 딜러가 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 열 명 중에 한두 명은 정상적인, 어, 종사원증이 있습니다. 저희가 확인한 결과는. 그리고 이 허위 매물 피해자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저희가 이천, 이천십팔 년부터 오늘까지 저희가, 제가 받아준, 어, 피해 금액이 삼십억이 넘어요. 그리고 제가 이 이 장부를 갖고 왔는데 이 허위 매물 사이트의 허위 딜러가 문제가 아니라 요새는 또 사기 대출 건으로, 그러니까 일반 그 서민들한테 대출을 해주겠다는 그런 달콤한 말로 어, 차량을 판매합니다. 음. 근데 이 장부에 있는 피해자가 아직 환불이 안 됐어요. 총 아마 팔억 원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피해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제 생각은 방송통신위원회에서 포털 사이트를 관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예 그런 포털 사이트 그 파워링크에 중고차 허위 매물이 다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경찰, 검찰에서 강력한 단속, 강력한 처벌. 예, 그게 가장 시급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본인이 말씀하신 사원, 저, 부, 나, 나 선생님이 말씀하신 사원이란 자동차 매매상이라고 등록한 사업자를 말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네, 네. 그리고,
아니면 그 사람한테 고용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디에 A 상사에 속해 있는 종사원증이 발급, 정상적으로 발급된 딜러를 말하는, 말하는 거죠.
종사원증. 예.
네, 네, 네.
어, 개인 간 거래는 업은 아니잖아요. 한 번 우연히 하는 거지.
그렇죠.
근데 이걸 돈벌이 목적으로 등록 안 하고 하는 경우가 많다 이 말인가요?
일단 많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뭐 그럴 필요가 없, 없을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저, 저는 지금 중고차 실무경력 십오 년 차인데, 저도 학교를 자동차과 나오고 자동차 전공했고, 어, 해군 부사관 생활을 하면서 배 엔진을 만진 사람이에요.
네, 네. 네.
뭐 저도 자동차 엔지니어 출신인데, 저는 지금 십몇 년을 중고차를 하면서 교수님 말도 일리가 있지만 제 경험을 바탕으로 생각하면은 지금 교수님 말씀은 종사원증 없는 아이들이 개인 간 거래를 해준다. 근데 저는 이제까지 환불을 하면서 개인 간 거래를 어, 본 경우는 한 세 번, 네 번? 나머지 수백 건에 한 육백 건을, 예, 없습니다.
그런 별로 없다, 경험상으로는. 네, 됐습니다. 그거 가지고 뭐 우리가 논쟁할 필요는 없고, 있긴 있는데 뭐 많으냐 적으냐는 뭐 그냥 그건 판단하기 나름이니까 그냥 그렇게 하시고,
예. 예, 확인 가능한데,
침수차를 보험 처리, 수리 안 하고 쓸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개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린 거죠.
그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지 않아요?
예. 예. 근데 그것도 침수도, 지사님, 완침이 있고 반침이 있고 살짝 잠긴 게 있기 때문에, 예.
물론 뭐 그렇겠지. 살짝 잠긴 거 본인이 네. 보험 처리 안 하고 적당히 고쳐서 쓸 정도면은 뭐 별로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문제, 문제가 있습니다. 예. 왜냐면 밑에 좌석에 보시면 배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자, 침수차인지 아닌지를 속여서 팔면 사기죄 아닙니까? 그죠?
근데 지사님,
중요 일억. 그래서 침수차 아님 확인해서 팔아야지, 그럼.
근데, 근데 침수차다 아니다를 소비자가 구매해 갔어요. 그 입증은 소비자가 해야 됩니다.
물론이지.
근데 그 어떤 공업사 가도 얘기는 하지, 해, 해주거든요. 어, 이거 침수차가 의심이 된다. 하지만 거기에 확인서를 안 써줍니다.
확인서 써주든지 말든지, 저하여튼 사기죄로 형사고발하면 경찰이 감정할 거고 법원으로 가면 법원에서 비용들 감정하겠지요.
예.
그거 해보면 알지 않아요, 그거?
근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하, 안 하던데요.
아니, 안 하는 건, 안 하는 건 딴 문제고.
<laughs> 예.
네, 근데 어, 너무 허황된 금액을 보고 가신다는 거죠. 그 허위 사이트 파워링크 나와 있는 모든 사이트가 시세가 삼천만 원이면 거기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육백만 원 나와 있거든요.
오백만 원.
근데 대부분 가시는 분들이 혹해서 가세요. 어, 없으면 그냥 오면 되지.
오백만 원.
근데 허위 딜러들은 그렇게 쉽게 놔주질 않거든요.
아, 알았습니다.
경찰을 불러도 예, 무섭죠, 뭐 무서워하지 않기 때문에.
예, 그 먼저. 그러니까 뭐 폭력 행사하는 경우도 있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내용은 다 정리가, 어, 정, 정리됐을 테니까, 에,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시죠. 우리 김지호 선생은 말 못하고 가면 집에 가서 죽을 것 같다니까. <laughs> 그래서 다른 분들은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어, 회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많은 분들 어, 말씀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 어, 김필수 교수님 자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꼭 좀 주시고요. 우리 두 분 저기 유튜버 두 분께서는 좋은 일 많이 하고 계시던데, 예, 앞으로도 그 억울한 사람들 얼마나 많겠어요. 예. 그리고 우리 하시다가 우리 도의 뭐 행정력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예, 연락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경찰이 협조 요청하는 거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얼마든지 도와드릴 테니까 같이 하도록 하시죠. 네, 그래요. 자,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지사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셨는데요. 네, 오늘 간담회가 긍정적 변화로 이끌어갈 좋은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이것으로 간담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